일단 요거 한번 해석해 볼까요? Do you mind if I take a look 하면
너,
음, 너는 mind가 뭐니?
음, 신경, 실,
싫으니? 내가 보는 게 싫으니? 그죠? 라고 한다면 yes 하면 뭐죠?
싫다.
싫다는 얘기고 no 하면 좋다는 얘기죠. 보라는 얘기지. 그러니까 싫지 않다는 얘기야. 보라는 얘기지. Yes 하면 보지 말라는 얘기고 no 하면 보라는 얘기야. 그래서 조심해야 되고. Say hello to him for me 하면 뭐야? 그, 난, 날 위해서 그 얘기 뭐 해줘? hello라고 해서 안부 전해주는 얘기죠. 문법적으로 다 얘기하면 대관계대명사 보는 거고, 그 다음에 부정어 다음에 비교급 나오면 최상급 표현. 그래서 이게 중요한 문법 중에 하나죠. 문법은 따로 할 거고요. 네. 그래서 일단 하나씩 하나씩 봅시다. 아, 여기서 보면 이거 뭐야, 뭐라는 얘기야? Not at all이 뭐죠?
전혀 아니.
어, 전혀 그렇지 않아. Go ahead 하면 음, 계속해.
계속
그죠? Of course, go ahead라는 표현은 물론 그래, go ahead 이런 얘기고요. 네, 이런 거 계속 물어보나 보네. 네, 다시 얘기해볼까요? 실례합니다. Do you mind? Do you mind 표현 나왔네요. 내가 블라인드를 pull down.
내리고
어, 내려도 괜찮습니까? 싫습니까? 어, of course not 하면 no죠. 아니요, 안 싫어요. 내리란 얘기지. Go ahead라는 말은 뭐죠?
계속
어, 계속 가라는 말, 내리란 얘기지. I'm afraid I do 하면
어, 싫다.
어, 싫다는 얘기죠. 이때 do는 뭘 받는 거야? mind를 받는 거지. 나 싫어요. 내가 싫어서 이거 합니다. 이런 얘기죠. 그치? 그러니까 대화, 대답할 때 of course not go ahead로 하거나 아니면 I'm afraid I do로 하거나. 그치? 네, 다시 확인하면 pull down the blind, put back my seat 하면 자리 뭐 뒤로 젖히다 얘기하는 거고, 창문 옆에 앉다. 그 다음에 이거 뭐라고 하는 얘기냐? 이거 뭐라, 뭐라는 얘기냐? 모르겠다. 뭐라는지. 그치? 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What are you up to after school 뭐죠?
음,
음. What are you up to after school? 방과 후에 어 이게 뭐죠?
방과 후에 뭘
그 얘기 뭘 I'm going to meet 만날 거야, 뭐 누구를 누군가를 만날 거야 라고 하는 것 같아. 그랬더니 say hello to him 뭐 이렇게 하는 것 같죠?
to
확실하지 않고. 네, 해볼까요? 너 뭐 할 거니?
오늘
오늘 오후에 어 나 영화 보러 갈 거야. 진아와. 어, great, 좋, 좋다. Say hello to her for me. 알지? 네, 어렵지 않죠? 네, 그래서 영화 보러 가는 거 지나 have lunch with my sister, go to Sam's birthday party, 뭐 이렇게 어렵지 않고.
아, 이거 답을 몰라서, 아, 여기 있구나. 네. 또, 네, conversation 해보겠습니다. 네, 해볼까요? 너의 종이 편지는, 아, 그러니까 letter paper는 편지 종이가 너무 예쁘다.
아름다워.
네, 뭘로 들어야 되니?
음, 하긴 싫은.
어, do you mind if 내가 보는 거 싫으니? 보는 거 싫어? 그랬더니 뭐라고 얘기해야 되죠? Not at all.
난,
전혀 싫지 않아. 계속해. 보란 얘기죠. 고마워. 그 다음에 너 누구에게 쓸 거니?
어, 누구에게,
준호. 준호, 너 have you two been in touch? 무슨 말이죠?
어, 연락,
너는 너희 둘이 터치에 있었니? 란 말은?
연락하는.
연락하고 지냈니? 현재 완료 썼지? 어, since 뭐뭐 이후로죠. 그가 제주도로 이사한 이후로 계속하고 있었던 얘기죠. How's he doing? 어떻게 지내는데? 그는 잘 지내. 그는 그의 새로운 친구들을 좋아하고 선생님을 좋아하죠. Great, please say hello to him for me.
Say hello to
그죠? Okay, I will. 이렇게 하면 될 것 같고. 또 어떻게 하는 얘기야? Please say hello to Jamin for me. 이거 하는 얘기지? Okay, I will. 네, 다시 이것도 확인하겠습니다. Do you mind 표현 계속 나오겠습니다. 내가 뒤에 앉는 거 싫으니? 그랬더니 of course 나 싫지 않아. 계속 해. I'm afraid I do. 싫어서 유감이야. 이런 뜻이. 내 핸드폰 사용해도 싫으니? 안 여기 앉기 싫으니? Take a look 하는 거 싫으니? 뭐 이렇게 나는 것 같고. 아, 이래서 계속 반복되는 것 같구나. 티아이면 해보자. 네, 해석이 좀 갑니다, 그냥. 준호의 컴퓨터가 is broken. 뭐죠? 컴퓨터 broken 했단 말은 뭐지? 고장난 거 얘기하는 거죠. 그죠? 네. 네. 그 다음에 뒤에 finish ing 목적으로 취하고요. 제니가 그녀의 스토리 랩, 역사 레포트 보고서를 아, 끝냈다. 제니가 도와줄 것이다. 준호를 그 역사 보고서에. 준호가 방문할 것이다. 제니를 사용하도록 사용하기 위해서 그녀의 컴퓨터를. 그죠? 네. 말풍선 대화. 이거 뭐 내용을 보니까 뭐 할 방법이 없네. 네. 실례합니다. Yes. Do you mind? 내가 여기 앉는 거 싫은가요? 네. 이건가? 그죠? 그랬더니 not at all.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그죠? Go ahead. Sorry, but this is taken. 임자가 있습니다. 그죠? 다 이것도 다 이런 식으로 해서 대화를 나눠보라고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그건 단지 먹습니다. 이게 뭐, 네. I'm I'm waiting for my 이렇게 해야지. 네. 공격만 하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것도 한번 해볼까요? Do you have anything? Special은 보통 anything 이렇게 뒤에서 꾸며주는 거거든요. 이번 Wednesday에 또 특별한 거 있니? 라고 했더니 어, 뭐라고 얘기해야 될까?
어, 나의 가, 전체 가족이 내 모일, 모일 건데 목포에서 모일 거야. 그랬더니 너의 여행을 즐겨라. 그리고 뭐라고 얘기하고 Thanks, I will. 모르겠다, 야. 네. 답이 너무 많아서. 네, 이것도 무슨 말이야. 또 표현만 보겠습니다. Do you mind, 너 싫으니? 내가 너의 엠피쓰리 플레이어 빌린 거 싫으니? 아, 전혀 싫지 않아. 그래서 미안한데 내가 남겨놨어 집, 나의 것을 집에다. 아니 이거야. 어떻게 하는 거야? 학교에서 하냐 이런 거? 안 해? 음. 아무튼 계속 표현만 확인할게요. 네. 역시 계속 Do you mind? 너 싫으니? 내가 너에게 몇몇 질문한 거 싫으니? 그치? 너 원하니 음식을 학교 카페테리아에 있는 음식을 원하니? 어떤 메뉴의 아이템을 너는 좋아하니? 가장 좋아하니? 이번 달에. 그치? 뭐라는 얘기일까? 음, 요거 쓰라는 얘기네요. Let's have meeting을 갖자. 네. 뭐죠?
Every other.
Every other week. Every other week가 뭐죠?
어,
Every other week가 뭐지? 네.
매,
Every other week. 격주로 미팅을 갖자는 얘기죠. 십 일 날 했다, 이틀 날 했다. 그지? 진수가 does not 뭐야? 그의 친구를 does not 뭐 하잖아?
어, 좋아하지 않는, care
어, care about. 관심을 기울이지 않죠. 그지? 아, 나의 parents는 좋아하는데 서로 서로를 많이, 네, 서로 서로를 많이 네, 사랑하는 거죠. 얘는 이거 care about each other every other week 표현 알아야 되고. 자, 이때 that은 뭐 물어보는 거죠? 이 that이 뭐니? That 뒤에 목적 없고, that 뒤에 목적 없고, that 뒤에 목적 없죠.
관계는
관계대명사도 생각할 수 있고요. 목적격이라 꾸며주는 거죠. 책인데 어떤 책? 내가 어제 읽었던 책이 해리포터다. 이렇게 나오겠지? 케이크인데 어떤 케이크? 엄마가 구웠던 케이크가 매우 맛있었다. 학생인데 우리 오후에 만난 학생은 유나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치? 관계대명사 쓰라는 얘기고. 아, 본문 했고요. 아, writing activity로 하겠습니다. 해석만 하면 헨리의 편지는 가지고 있다 두 가지 다른 의미를. 헨리의 편지는 가득 차 있다 슬픔으로. 헨리의 편지는 가지고 있다 많은 재밌는 조크를 담고 있다. 네. 가장 잘 설명한 사람을 골라봅시다. 네. 조크를 담고 있는 거 얘기하는 것 같고. 우리의 마지막 대화는 매우 dull하고 boring했다. 그죠? Boring이 뭐죠?
지루하다.
어, 지루했다. 아래와 지혜한 사람은? 아빠지. 우리의 마지막 대화는 만들었다. 사역동사죠. 내가 네, 원하길, 당신을 보길 원하게 만들었다. Goodbye, Shirley. I'm 여전히 나는 당신의 여전히 사랑하는 친구다. Goodbye, Shirley. I don't care about. 나 너에 관심이 없다. 이렇게라는 거. 어, 이렇게 보니까 그거 되게 유치하네.
티에프로 다시 보겠습니다. 해석 위주로 이것도. 헨리는 편지를 썼다. 관계대명사지? 근데 그것을 만들었는데 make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보어 형용사. 엘리자베스와 그녀의 father 둘 다 행복하게 만들었다. 네, 티에프고요. 헨리의 편지를 읽은 이후에 엘리자베스의 아버지는 여전히 생각했다. 헨리가 네, 결혼할 거라고 엘리자베스와. 네, F고. 네, 헨리의 편지를 읽은 후에 엘리자베스는 알았다. 헨리가 그녀를 좋아했다는 것을. 그러나 그녀는 결혼하지 않았다는 걸 알았다. 이게 F지? 아, 잠깐만. 어, F지. 엘리자베스, 엘리자베스가 헨리의 편지를 읽었을 때 그녀는 읽었는데 every other line이 뭐죠?
격주.
어, 격줄로 읽었죠. 그죠? 네, 이렇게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잘못된 곳을 고치란 말은 뭘 고치라는 얘기냐?
어, 아니, 엘리자베스가 읽은 건데 아빠가 읽은 거는 다시.
문법? 아, 그런 거? 아, 네. 그러면은 이거 하지 말자. 내용 관련된 거지?
네.
내용 되고. Love나 hate를 사용한 완성죠. 헨리는 썼는데 놀라운 어떤 편지를 썼어?
Love,
Love letter를 썼지, 엘리자베스에게. 엘리자베스는 loved.
love.
헨리를 사랑했죠. 그녀는 행복했지, 편지에. 엘리자베스의 아빠, 아버지는 싫었죠, 헨리가. 그리고 그는 만족했죠, 편지 또한. 무엇이 비밀입니까, 이 편지에. 만약에 전체 편지를 읽으면 그건 말해, 말하죠. 엘리자베스, 헨리가, 네, 엘리자베스 싫어한다는 걸 말하지만, 만약에 네가 every, every other line, 격줄로 읽으면, 그것은 말하죠. 헨리가, 네, 네, loves. 그렇죠. 엘리자베스 사랑한다는 걸 말하는 거죠. 아, 어떻게 해석해 봅시다. 해볼까요? 몇몇 글은 두 가지나 더 많은 다른 의미를 갖는다.
몇몇 의미를
그 안에. 예를 들면, 만약 우리가 읽는데 모든 라인을 읽으면, 헨리의 편지 모든 라인을 읽으면 그것은 보여주죠.
만약 보여준다.
헨리가 엘리자베스를 더 이상 사랑하지 않는다는 것을.
사랑하지
그러나 만약 읽는데 우리가 every other line 편지에 격줄로 읽으면 그건 막 보여주죠. 헨리가 여전히 사랑한다는 거, 엘리자베스 매우 많이.
사랑하는
이 편지는 가지는데 두 가지 다른 의미를 갖죠. 어떻게?
놀라
놀라운 방식에서. 즉, 헨리는 썼는데 편지를 썼죠. 뭐하기 위해? 그의 진정한 감정을 숨기기 위해.
숨기기
이 편지와 함께 그는 네, 만들 수, 얻을 수 있었는데 뭘 얻을 수 있었어? 엘리자베스 사랑을 얻을 수 있었죠.
엘리자베스
뭐 없이? 만드는 거 없이. 그녀의 아버지를 화나게 만드는 거 없이.
화나
보어라서 형용사 나왔다는 거 조심해야 되고. 네. 네, 또 이것도 두 번 장난한 건데 해석해 봅시다. 이렇게 이건 내가 할 테니까 뒤로는 네가 하고요. 희망이 없다. 나는 생각하지 않는다. 내가 살 거라고. 나라에서 나 자신이 만든 미래.
그건 분명하죠. 뭐가 분명하냐면 내 친구와 내가 관심이 없을 게 분명하죠. 다른 사람에게. 사실이 아니죠. 희망이 있다는 건 사실이 아니죠. 이렇게 생각하죠. 거꾸로 들어가면 네, 어떻게 되는 거야?
희망이 그것은 사실 친구와
희망이 있다. 사실이 아니다. 뭐가 사실이 아니야? 나의 친구와 내가 서로 서로에게 관심이 없다는 건 사실이 아니다. 분명하죠. 가주어죠. 뭐가 분명해?
미래
미래에 내가 살 거라는 게 분명하죠. 나라에서. 내가 자신 만든, 내, 나 자신이 만든 나라에.
내가
나는 생각하지 않죠. 뭐 없다고?
희망이
희망이 없다고. 왜 이런 짓을 하는 거지? 네, 언어 관련된, language 관련된 걸 보면요. 이게 또 보면, 네, 뭐 확인하는 거니? be like인데 목적어 없지. 그리고 singer를 꾸며줘야 되지. 뭐가 필요해? 관계대명사가 필요하죠. 사람 이름이라서 whom이 원칙이지만 who를 쓸 수도 있고 that으로 바꿔도 되죠. 목적격 관계대명사라서 생략해도 상관없고요. 그러니까 미나는 가수를 만났죠. 빌이 좋아하는. 그죠? 다시 시를 꾸며주고 있고요. 사물을 꾸며주니까 which지만 that으로 바꿀 수 있죠. 생각할 수도 있고. 근데 진수는 시를 좋아하죠. 메리가 썼던. 목적어가 없으니까 불완전. 그죠? 네, 보겠습니다. 나는 빌 잭슨을 이번 오후에 만났대. 빌 잭슨, 그는 가수래. 어떤 가수야? 우리 만났던 City Festival에서 작년에 만났던 뭐죠? 뭐 써야죠?
후
Whom이, whom이 원칙이지? Who 써도 되고 that 써도 되죠. 맞아, 그는 노래하는, 노래하는, 노래를 노래했죠. 근데 어떤 노래? 꾸며주고 있고. 어떤 노래?
어 모든
모든 사람이, 페스티벌에 모든 사람이 가장 좋아했던 노래죠. 뭐죠?
위치
Which 써도 되고, 또 뭘 써도 돼? That. 다 생각할 수 있고, 목적격이랑. 아, 그 다음에 나오는 문법은 부정어 다음에 비교급 나오거나 as에서 비교급 나와서 최상급 얘기하는 거지. 그래서 어느 누구도 더 아름답게 보이지 않는다. 제인보다는 말은 제인이 제일 아름다워 보인다는 얘기고요. 어느 산도 더 높지 않다. 에베레스트산보다는 에베레스트산이 제일 높다는 얘기죠. 부정어 다음에 비교급 than 나오면 최상급이다. 최상급이다. 그죠? 거기다 내가 물어볼게. 너희 질문을. Sure, what is 무엇입니까? 누가 가, 최상급이죠? 가장 아름다운 세계에서, 세상에서. 그 다음에 than이니까 일단 비교급 나와야 되겠죠? 네, 그러니까 여기 뭐 나와야 돼?
음
Fair 이렇게 나와야 되겠네. 이거의 비교급. 그지? 그 다음에 no 부정어 나와야죠. 네, 스노우 화이트보다 더 아름다운 사람은 없습니다. 제일 아름답다는 얘기죠. 그래서 최상급 표현. 아, 이것도 뭐 여기 보면 엄마는 최고의 요리사다. 부정어 다음에 비교급 나오면 최상급. 어느 누구도 더 아름다운 웃음을 가지고 있지 않다. 나의 엄마보다. 그러니까 엄마가 제일 좋은 웃음, 아름다운 웃음을 가지고 있다는 얘기고. 네, 해석해볼까요? 나는 쓰고 있습니다. 이 편지를. 왜냐하면 내가 당신을 많이 사랑하기 때문에.
사랑은
먼저 나를 원하는데 말하기 원합니다. That 빠졌죠? 뭘 말하기 원해? 당신이 최고의 요리사라는 걸 말하고 싶습니다.
최고
세계에서. 당신의 fried rice, 그러니까 튀긴 그 rice는 밥, 쌀은, 밥은 볶음밥은 나의 가장 좋아하신 겁니다.
네, 아, 좋아하는
또한 나는 말하고 싶습니다. 내가 당신의 웃음을, 미소를 많이 좋아한다는 것을. 최상급, 어느 누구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더, 더 아름다운 웃음을 당신보다. 그 다음에 모든 것에 감사합니다. 어느 모든 것. 여기, 여기 that 정도 빠진 거죠, 관계대명사. 당신이 했던 모든 것. 날 위해. 어. 왜 이렇게 기냐? 네. 이게 뭐죠?
관계는
관계대명사 목적격. 그치? 선행사 꾸며주고요. 진호는 노래, 음악, 노래를 부르고 있다. 민화가 좋아하는. 이것도 해볼까요? 그럼 풀을까? 민수는 말하고 있다. 여자애와. 어떤 여자애와?
아, who
Who 써도 되고, whom 써도 되고, that 써도 되고.
saw her, 아, he, uh,
He saws. Her 쓰면 안 돼. 빼야 돼. 그다음에 on 티비 yesterday. 어, 졸립네. 그 다음에 인철은 먹고 있다 쿠키를. 이거 나와야 돼.
who, 아, which, made, 아, which 수미 made
Which 아니죠. 수미인데. 수미 made 라고 뒤에 쿠키 빼야지. 그 다음에 at home.
at home,
미나와 진수는 캔디를 찾고 있대. 선생님이 그걸 숨겼대. 한 시간 전에. 캔디를 꾸며줘야죠. 뭐냐?
which, 아, the teacher,
Which that 써도 되고, 그 다음에 the teacher hid them 쓰면 안 되고 an hour ago. 그치? 관계대명사 목적격 두 문장 불완전. 아, 네, 또, 또 보겠습니다. 어, 불러볼까요? 어떻게 해야 되니? 일 번 No one is
no one, no one is more than,
more handsome than you. Nothing is more important than gold.
more more
You are
in, 어, you the fair,
the fairest. 그죠? No animal is slower than you.
slower than you,
부정어, 최상급. 네, 지교도 계속합니다. 네, 이것도 해볼까요? This is the language. 이거 어떻게 하니?
which
어, which, 어, people, 어, people,
people, that으로 써요.
어, that 써야 되구나. that이 있으니까. That people in Britain 까지 나와야겠네.
That people in
Britain,
speakers,
그 다음에 speak. 이렇게 나와야죠. 근데 이제, 그러니까, 이렇게 써도 돼, 물론. That people speak in Britain이라고 써도 되고, That people in Britain speak 이렇게 써도 되고. 어차피 같은 얘기야. It is English겠죠? 그들은 사람들이죠. 어떤 사람들이야?
whom,
Whom 사람들이죠. 어떤 사람들? You met 만나는 사람들이지.
met,
Meet이구나. Meet.
네,
Meet. 네가 만나는 사람들이죠. 그래서 in school.
in school,
그들은 수업에 가르치죠. Teacher겠지? They are teachers. 이것은 책인데 어떤 책이야?
Which we
Which we use in classes.
use to
그럼 뭐니? They are, it is a 어, textbook, textbook이겠죠.
text
그 다음에 이건 스타일, 옷의 스타일이 어떤 옷의 스타일?
which many people like,
Which uh, many people like. 많은 사람이 좋아하는 스타일이죠. New fashion이겠죠? 이건 새래. 어떤 새?
which
Which
most people
어, most people
like
like in New Zealand.
in New Zealand,
그치? 뭐 키위인가? 네. 관계대명사 써서 쓰는 거 연습해갖고요. 이것도 다시 마지막 다시 알겠습니다. 어떤 것이 가장 큰 나라인 세계에서? 러시아야. No country is 다음에 larger than Russia.
Russia than Russia.
Which is Everest? Which is the
The most, uh, which is the
어 which is 어 largest 가장 highest mountain mountain in all the world is Mount Everest.
uh, largest, uh, highest mountain
No mountain
uh, is, is higher than
is higher than Mount Everest. Which is the longest river in the world? Is the Nile River. No river is longer than
river is any
it river is longer than, 맞지? 그 다음에 아, 이거 쓰는 얘기구나.
any other
Any other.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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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확히 하자.
longer than the
음 정확히 정확히. No river is longer than any other 단수명사라니까 river 이렇게 하면 되겠죠.
river.
그치? 네. 아, 무지하게 기네. 네, 또 하겠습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해보자. 책 나온 거 나온다. 경복궁은 성이래. 어떤 성이야? Which 어떤 성이니? Which 뭐라고 해야 되니?
이 이성계 저기 네, 이성계 the first
어디야? 어느 거 써야 돼? 요거? 이걸 쓰라고? 어, 이성계 the first king of 조선 built 경복궁.
built.
아, built까지 이거 쓰면 되겠네. 그죠? 이때 어 이렇게 쓰는 얘기구나. 불행히도 여기 빼줘야 되고요. 불행히도 일본 놈들이 그걸 태워서 태워버렸죠. 그지? 네. 아, 뭔데? 이걸 쓰는 얘기구나. In 천오백구십이 년도에. 그지? 임진왜란 얘기하는 것 같고, 우리가 지금 볼 수 있는 그 궁은 어떤 것이냐면, 네, 어떤 것이야?
which
Which 대원군 built 이거 빼야 되고 again 이렇게 해야 되겠지.
이때 그 다음에 오늘날 경복궁은 인기 있는 장소죠. 어떤 인기 장소야? 꾸며주겠지? 네, 뭐라 해야 돼? which 있어야 되고 many foreign tourists visit 이거 빼야 되죠.
Many.
일단 겹치는 건 빼야, 선행사 뒤에 겹치는 뒤에 있는 선행사는 빼야, 내용 빼야 되죠. 불완전해야 되니까. 그지? 네. 하지 맙시다 이거. I love you, I love you, L A, L A, S, each other 모르는 것 같고요. 네, 이것도 할 필요 없고. 아, 그거 물어보는 거지. Do you mind if I 뭐 이렇게 표현 물어보는 거고. 아, reading the letter 편지를 읽- 읽으면 분사구문이죠. 엘리자베스 매우 행복하죠. 또한. 넌 왠지 아니? 읽어라. 뭐나 해야 돼?
Every other.
Every other line. 이게 계속 반복적으로 나오지. 네. 그 다음에 글 내용도 하는 거니까 네. 그거와 똑같으니까 필요 없고. 네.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